예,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우리 시편 백이 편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우리 어제의 어, 시편 초반 부분을 한번 생각하면 좀 우울했죠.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어, 새와 비교를 하는데 부엉이, 올빼미, 참새. 예. 이것은 그의 처지를 나타내주는 어, 시적 이제 표현이고요. 어, 한마디로 외롭다, 괴롭다, 그리고 홀로 되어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보면 아마 시인이 지금 처한 시간과 처한 상황은 바벨론 유수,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생활의 때가 아닐까 이렇게 뭐 상정된다. 어제 뭐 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시인이 어, 그런 어려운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토로하지 않습니까? 여호와 앞에 그 마음을 토로할 때에 그 심정의 변화와 또 그 마음과 믿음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어, 사실 지금부터 읽는 것은 어, 믿음을 통한 변화랄까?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힘들고 어려움이 다가올 때 사실 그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든 눈을 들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하고 어떻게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할 때 우리 안에는 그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될까? 어, 말씀을 보면은 어, 흥미로운 한 단어가 나타납니다. 어, 우리 함께 같이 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때가 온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은 은혜를 베푸실 때다. 정한 기간이 다가온다. 어, 여기서 말하는 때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왜 하나님 앞에 어, 자기의 괴로움과 어려움을 토로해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때라고 말씀하셨을까? 어, 이 성경의 시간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 시간이 있다는 걸 제가 가끔씩 말씀드립니다. 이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인데요. 이제 크로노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시간이 흘러가는 그 기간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그것을 살고 있죠. 흘러가는 시간. 그것을 크로노스라고 그러고, 어, 우리 교회가 뭐 삼십팔 년 됐다. 그 삼십팔 년의 크로노스를 이제 거쳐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시간이라는 것은 그런 크로노스가 아니라, 어, 이에 어, 대하는 이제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이제 카이로스는 무엇을 뜻하면, 어, 일정 시간, 일정 시간을 뜻해요. 딱 그 지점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예수님께서 오신 그때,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오실 그때, 뭐 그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정한 때, 그 때를 가리킬 때에 어, 바로 이제 이거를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이로스라는 것은 이건 어, 우리는 크로노스에 살고 있다면 카이로스는 크로노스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어, 주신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시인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이 인간의 때, 인간의 시간, 이 크로노스를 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카이로스를 응답해 주신 거죠. 어렵고 괴롭고 힘들고 또한 여러 가지의 마음이 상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해결되는 하나님의 그 시기, 그 기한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시기는 어떤 시기냐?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우리 함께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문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그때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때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반대죠. 하나님의 이름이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져 있죠. 유대 백성들 때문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떨치시고 영광을 드러내시게 된다. 그럼 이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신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 회복시키는 그 모습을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 십육 절에 보니까요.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내셨다. 어, 하나님께서 다시 시온을 건설하신다. 여기서 말하는 시온이라는 것은 시온산에 있는 시온성을 뜻하고 예루살렘 성을 뜻합니다. 예루살렘 성은 그 중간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기 위한 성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시 세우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십일 절에 이것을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얘기하신데요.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시온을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이 스스로 영광을 받으실 때가 오게 된다. 회복의 때가 온다. 지금 그는 지금 포로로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해방의 날을 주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러한 시온이 회복되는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 여기서 되게 두 가지의 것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아마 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시구를 읽으면 떠오르는 것이 하나가 있을 겁니다. 바로 희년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방, 해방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때가 희년인데, 그 희년의 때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허락을 하시고 이스라엘의 갇힌 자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해서 계획되느냐를 말씀하실 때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어, 회복되는 그때 가장 연약하고 가장 부족한 자의 기도까지 응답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보존하시는 일을 나타내 주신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카이로스의 때는 하나님의 공의가 다시 서게 되는 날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리가 다시 서는 날이 바로 그 날일 것이다. 어, 이게 뭐 정말 꿈과 같은 이야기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주신다는 그 시간을 선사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어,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 괴롭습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어, 나는 참새입니다. 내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부엉입니다. 올빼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에게 당장 좀 이렇게 뭘 뭐 참새들을 붙여주든가 <laughs> 아니면은 같은 올빼미들을 뭐 주-, 부어주시든가 아니면은 좀 뭔가 좀 살 길을 좀 허락해 주시면 좋을 걸. 그런 좀 구체적이고 뭔가 우리가 보기에 어, 당장 행복해 보이는 그런 것들을 보장하고 약속하셔서 시인을 지금 어, 위로하시고 시인에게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어, 때가 온다. 회복의 때가 온다. 사실 이게 말은 맞지만 어, 솔직히 생각을 해보면 자기가 죽기 전에 어, 이 날을 볼지도 모르겠고, 그죠? 자기가 죽기 전에 어, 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돌아갈지도 모르겠고, 이런 거를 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을까요? 어, 당장의 뭔가보다 먼 훗날에 뭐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이유가 뭘까? 어, 물론 우리가 정말 괴롭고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이 그때그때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그때그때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주시죠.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람이 되게 간사합니다. 어떻게 간사하냐? 지금 내 앞에 막 요만한 돌덩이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돌덩이만 치우면은 이제 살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돌덩이가 이제 치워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요 돌덩이보다 작은 한 요만한 돌덩이도 그 다음부터는 또 커 보입니다. 그럼 이것도 좀 치워줬으면 좋겠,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삶의 질고의 문제들이 오늘 이것도 해결해 주시고 저것도 해결해 주시고 그게 응답이 되기 되기 시작을 하면은 사실 사람은 어, 그때 그때 일희일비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있어서 소망은 결국 어디에서 나오느냐? 어, 그 소망이라는 것은 우리가 꿈꾸는 그것이 완전히 회복되는 그 언제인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 가정이 이제 예전에 아버지도 안 계시고 진짜 집은 지질나게 뭐 가난하고, 예, 그리고 뭐 가족이 비실비실해갖고 제가 지금 이제 뚱뚱하지만 그때는 정말 대꼬챙이 많았어요. 저희 아내 제가 처음 만났었을 때 제가 몸무게가 지금 기억으로는 육십이 좀 넘었나요? 그러니까 제가 거의 한 일 점 오 배가 불었, 불은 거죠. 일 점 오 배 넘게 불었네요. 키 백팔십일에 제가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됐 거의 진짜 회, 제가 그 대학교 일 학년 갔는데 제 별명이 해골이었습니다. <laughs> 그랬던 사람이에요, 제가. 어, 그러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버텼을까 생각을 해보면, 우리 이제 어머니가 이제 힘들고 어려우면은 이제 성전에 가셔서 한숨 쉬시고 기도하시고 그러면 당장 뭐 하나 해결하고 이렇게 이렇게 됐지만, 이제 그거는 그냥 삶이었어요. 또 하나 해결하면 또 하나가 뭔가 오니까요, 항상. 근데 그때 이제 버티게 해준 말이 있어요, 저희 가정을. 어, 저희 가정 위해서 이제 기-, 기도를 열심히 해주시던 권사님이 계셨었는데, 이제 권사님이 좀 은사가 있으신 분이셨어요. 근데 이제 그 권사님이 저희 가정을 사랑해서 기도를 해주실 때마다 저희 어머니를 그렇게 위로해 주셨습니다. 어, 옛말하고 살 때가 올 거라고. 예. 근데 그 사실 뭐 그런 얘기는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laughs> 뭐 이런 거잖아요. 힘들지? 아, 잘 될 거야. 어, 힘들지? 아유, 나중에 괜찮아질 거야. 근데 이제 그 말이 저희는 그냥 들렸던 게 아닌 게, 어, 하나님 음성처럼 저희가 들었거든요. 왜냐면은 저희를 위해서 진짜 기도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를 위해서 정말 백방으로 도와주시고 이런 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이제 감동받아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이 그게 아무런 지나칠 말씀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때 제가 기억나는데 저희 어머니가 가끔씩 이제 집에서 그 세 형제를 이제 삼형제를 데리고 예배를 드리셨어요. 예배를 드리실 때마다 그 얘기를 가끔씩 하셨습니다. 아, 권사님이 기도하시다가 어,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는데 옛말하고 산단다, 옛말하고 산단다. 그렇게 사실 저희가 버텼어요. 근데 지금 결국 보니까 옛말하고 살고 있거든요, 저희가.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당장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예, 그 하나님의 음성이. 그러니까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소망과 힘이 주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어, 나는 지금 외로워요, 나는 괴로워요 이렇게 막 어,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 시인을 향해서 어쩌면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소망을 이제 던져주시는 거죠. 이제 그런데 그것을 믿고 어, 마음속에 새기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가 지금 견디고 있는 이것이 의미가 생겨나기 시작을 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주인한테 얻어맞았어. 아, 내가 지금 얻어맞았지만 이것도 하나님께서 결국 회복시키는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인내해야 될 부분이구나. 아니면은 좀 뭐 하다가 어려워졌어요. 하나님의 때가 오는데 이거는 잠시 또 우리를 하나님께서 단련해 주시기 위해서 좀 이렇게 우리를 또 굴리시는구나. 하루하루의 그 모든 상황이 의미를 갖게 돼요. 소망이 생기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 카이로스의 시기를 약속을 하시면서 이것을 통해서 그들이 이 어려움의 시기, 단련의 시기, 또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시기를 회복시키기를 바라셨다. 이게 오늘 시를 통해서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때를 통해서 결국 무엇이 얻어집니까? 어, 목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겁니다. 우리 함께 어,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놓지도 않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굳세게 하시고 우리를 주님 앞에서 영광 가운데 살게 하시겠구나, 이런 확신을 하나님께서 얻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소망과 하나님이 주신 때를 향한 마음을 가질 때 시인이 그것을 통해서 마음이 다시 밝아지고 찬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자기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으나 하나님 안에서의 새로운 길을 발견하는, 뭐 이게 사실 오늘 이 백이 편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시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내 앞에 당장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우리가 열심히 해야죠. 어, 하루하루 광야 생활도 사십 년을 주님과 하루하루 살아간 거 아니에요? 중요하지만 사십 년 후에 가나안에 들어간다는 확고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이걸 버텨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시인을 통해서 그 말씀을 주셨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마친 다음에 시인은 좀 특이한 얘기를 하나 하는데요. 우리 함께 예, 우리 예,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지요. 음, 예, 어디 있나요? 예, 십팔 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토로했더니 하나님이 주신 응답, 그 카이로스의 응답을 나는 찬양하고 그 찬양을 기록하겠다. 이 기록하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 그런다고요? 미래의 세대, 장래의 세대를 위해서 내가 그런다. 그럼 사실 이 말씀 속에서 뭐가 있냐면 시인이 자신의 때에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어, 그런 생각을 하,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믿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시인의 유산은 결국 소망을 자녀들에게 넘겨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실 그때를 향한 소망, 확고한 믿음. 이제 그것이 사실 시인이 어, 다음 세대에게 줄 어, 가장 큰 믿음의 유산이 아니었을까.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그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음, 저는 이 백이 편이 지금 우리가 이제 불러야 될 찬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어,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교회가 부흥이 막 되니까, 그땐 심지어 막 조용기 목사님이 이런 분들 막 문제 생기고 막 큰 교회들 막 엄청나게 막 그 피디 수첩이니 어디 이렇게 나와도 그래도 교회가 부흥이 됐어요. <laughs> 신기하죠? 이제 관성의 법칙이죠. 탄력을 받아서 쭉 나갔었을 때, 그때 이제 부흥에 우리가 취해 있었을 때예요. 부흥에 취했을 때. 근데 지금 아시겠지만 지금은 내려앉고 한참 내려가는 시기잖아요.
이 시기에 이제 우리가 부를 찬양은 많이 많이 더 크게 크게 이게 아니라 어, 지금 시인처럼 하나님의 소망을 기록하는 이 찬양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백이 편은 사실 지금에 딱 맞는 시기인 것 같아요. 소망이 없는 것 같으나 소망을 잃지 않고 그 소망을 다음 세대에 넘겨주는 어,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어, 하나님의 때에 대한 소망을 잃지 마시고 오늘 주님과 함께 굳건히 일어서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